자, 계속 가보도록 하는데, 뭐 하다가 이거
Oh.
어제 안 해가지고 까먹었어. 일단 이거 소재하고요.
I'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
레벨업도 좀 할까?
Bear until.
지금 3만인데 거의 이제 2만 가까이 돼. 1억 하는데. 기억력, 이 신앙을 좀 올리다가 말았는데 신앙 8까지 좀 올리고요. 우석도 좀 사죠.
And
우석 말고 그 화초도 좀 사야 되는데. 얘가 안 파나? 아, 얘, 아, 화초 다 샀구나. 한 20개만 사요.
thank you kindly.
여기였나? 어디 하다 말았지? 여기였나? 왕의 증거를 얻어서 왕의 증거를 보여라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왼쪽이었지? 중간이 아니라. 오케이. 오, 깜짝이야! 아, 짜. 오호! 한 방에 안 죽네? 안 돼! 아, 제기랄. 오! 아, 마법 빼려고 하다가, 씨, 죽었다. 활용을 맞아보세요. 오, 이제 4번 때리네? 4번도 하네? 롱소드. 별거 아니에요. 4번도 때리는구나. 우석 하나 맞고. 자, 여기서 에스트하고 우석 하나를 먹다니.
아, 근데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이게 맞나 모르겠어. 아이고. 뭐야 저거 또. 야, 왜 돌 던져? 돌 던지고 앉아있어. 잠깐만, 가서 내 화투풀을 킨 거 같기도 한데. 뭐야 여기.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아, 잠깐만. 그 문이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달빛 운전자님 어서오세요. 아, 나 도대체 어디까지 했지? 아, 잠깐 동영상 열어서 봐야 되나? 나 <laughs> 오래간만이에요. 반가워요. 이거 아니야. 혹시 지금 좀 컴퓨터가 여유가 되시면 제 유튜브 가서 <laughs> 마지막에 뭐 했는지 혹시 이쪽이었나? 중간길인가? 예, 그렇습니다. 다크소울2 하네요. 되게 많이 진행을 했어요 지금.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기억난다. 여긴 것 같다. 아, 괜히 소울볼트만 좀 날렸잖아. 이제 마법을 좀 잘 써야 돼서 아껴가면서. 자, 왕의 증거를 보여라. 왕의 증거, 왕의 증거. 왕의 반지. 여기 와가지고 내가 화투불 킨 것 같은데? 안디레 저택. 여기 화투불 켰지? 저 화투불 있잖아. 기억난다. 저 화투불 켰었어. 화투불 켰었잖아, 저기. 이거 어디야? 앞들. 앞들, 앞들. 안드레 저택, 앞들. 아, 여기구나. 맞네. 맨 마지막. 맞군요. <laughs> 아, 소울 대검이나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뭐 해주었지, 여기서?
여기서 뭐 상대하다가 죽었는데? 뭐였더라? 아, 맞다. 얘. 인정 상대하다 죽었지, 너? 뭐야. 왜 안 맞아? 두 방이나 그냥 날렸어. 막잖아. 아, 쟤 그거죠? 방패로 막지, 참. 자, 너도, 너, 아, 오, 얘 참 피하기도 하지? <laughs> 니가 피해봤자, 쟤. 얘 흔들흔들 거리는 거 보니까 뭐 다 갇혀있는 것 같은데? 꺼내줘 볼까? 이거 어떻게 꺼내지? 이렇게 꺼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참, 불이 옆에 있으니까 불 붙여서 태우는 건가? 자, 불, 불, 불. 아, 저기 화투풀에서, 아, 멀어, 멀어. 귀찮, 귀찮. 아, 야, 그걸 왜 먹어? 불나비 하나 사용하자. 예, 아니, 뭐 아무 반응이 없잖아. 가죠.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여기다 불 못 붙이나? 아, 왜 불을 못 붙이지? 왜 불을 못 붙이지? 자, 일단 가죠. 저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겠지? 뭐야. 용뼈다. 아, 이것도 있네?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냥 부시지도 못하고. 횃불. 이거 못 붙인 거야. 뭐야! 설마, 설마, 설마! 오! 뭐야, 뭐야! 아, 싸운 거 아니야? 싸운 거 아니군요. 사라질 것 같은 저.
아, 요 거대한 녀석이 눈을 휘둥그리 뜨고 촛불이 밝혀있는데 뭐야? 일단 비밀벽이 있는지 좀 보죠. 절적신님 어서오세요. 뭐야? 저 가는 데가 있어요. 가기 전에, 예, 다크소울은 길이 있다고 무턱대고 거기로 가면 안 돼. 주변을 다 살펴봐야 돼. 여기 밑에 뭔가 여러 개 있네? 그만두라고? 그만두래요. 그만두라면 뭐 하면 안 되겠지? <laughs> 그만두래요. 그만두라는 건 하지마, 하면 안 되지. 칸달님 어서오세요. 위로 한번 가보고요. 아, 저 거울이 있다. 왠지 위쪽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럼 저기 안개문부터 열어보죠. 안개문에 뭔가, 왕은 아닌 것 같아요. 저 위에 저렇게 돼 있으면 뭐 왕이면 뭐 어때? 싸우면 그만이지 뭐.
Please, just stay away.
아, 뭐야?
No, please, don't come in.
아, 이거 안개문이 아니잖아.
Just leave me alone. Leave this place and... Please. Please.
저거 당기면은 제가 나올 것 같은데? 야, 당겨보자. 그만두라고 막 그랬는데. 저기 이제, 예, 저쪽에서 지금 안개문이 사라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안개문이 사라지는 것 같은? 됐다.
By the very God, you've really done it.
뭐가 큰일 나? 야! 이렇게 좋은 거 팔면서 뭐가 큰일 나? 이거 뭐야? 벼락방어력. 진홍생물, 용의 부적. 근데 되게 비싸네. 오! 강력한 마법 무기는 됐고, 강력한 마법 방패도 됐고, 다 있어요. 영창 속도가 뭐였더라? 고난의 길에 들어섰다고요? 왜?
기억 개수? 잠깐, 이건 뭐야? 기억 개수? 9개까지 낸다는 소린가? 9개로 늘어난다는 건가? 지금 player status잖아. 아니야, player status구나. 됐어, 됐어. 영창 속도 올려주는 거 없네요.